아니다. 이런 얘기도 계속 나왔는데요.
Hello, man.
추미애 후보자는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Hi, how are you? I'm fine, thank you.
직접 들어보시죠.
Thank you very much.
일각에서는
Ladies and gentlemen, we are the world.
역사적인
음.
요구와 또 시대 상황에 비춰볼 때
보기 싫잖아. 너 잘하는 사람은 아무리 똑똑하고 그 시기에는 문제가 아니야.
저 개인적인 입장을 비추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돼서 어, 그러한 시대적 요구에
음. 믿음이 있어야 돼. 믿음, 소망, 사랑. 비전이 뭐냐? 국민을 위해서. 다 저것도 비전을 다 앉아가 자리만 차지하고 앉아가 일처리라는 업무를 잘 해야지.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생각으로 예, 크게 개의치 않는다 뭐 이런 뜻이 되는 건가요?
그 뭐 그냥 그 돌아가는 게 신기한 거지.
그렇습니다.
그냥 그래서 하는 사람이 따로 다 있는 거야.
그다음에 어, 추미애 장관 후보자로서도 이번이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응?
왜냐하면 어쨌든 음, 장관으로 만약에 지명이 된다 그러면 어, 결정이 된다 그러면 어, 굉장히 관심을 받는 장관이 될 겁니다.
어, 어, 국민들은 밥이야.
왜냐하면 이제 사사건건 윤석열 현 검찰총장하고 대립각을 세울 것이 틀림없거든요. 예. 그렇게 되면 전통적인 이른바 현 여권 지지자들로서는 어, 추미애 장관에 대해서 굉장히 열광적인 지지를 보낼 가능성도 있고요.
그래서 음, 말을 잘해야 되는 거야. 지금은 이제 문자도 팔 아프잖아.
예. 만약에 지금 현 정부가 추진하는 어, 검찰개혁, 사법개혁 이것을 성공적으로 이끈다 그러면 어, 삼 년 후, 이 년 반이죠.
영상 시대가 됐어. 이 톡, 톡 시대, 톡 까놓고 톡 말을 해.
이 년 반 후에 여권의 유력한 대선 후보로 충분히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이렇게 이제
추미애 의원으로서도 결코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 당대표 추미애가 웬 장관 직권은 봐봐.
예. 그러니까 추미애 후보자가 전임 조국 전 장관보다 더 센 사람은 맞습니까?
벌써 저러고 나오잖아. 그럴 줄 알았어. 민생정신 법무 영정 간제를
글쎄, 경력으로 봐서는 얼마나 더 세다 볼 수 있겠는데 대통령과의 거리에서 이제 권력이 나온다 보면 저는 역시 조국 전 장관이 보다 더 어떻게 보면 실세형에 가까울 것 같고요.
더 센, 더 센 분들이 오셔야 됩니다. 이러저러 대충 저래갖고는 안 되는 거예요. 더 정확하고 옳고 분명하고 선이 분명해야 돼요.
다만 지금까지 경력이나 그다음에 주요한 이력들을 보면 추미애 장관도 결코 추미애 장관 후보자도 결코 그에 못지않은 실세 장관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봅니다.
어? 그리고 언제든지 선하고 의롭고 공평해야 된다고 그랬어. 그건 누구? 성부, 성자, 성령, 성삼 일체 하나님 주권자 함께 해피투게더.
예. 지금 석국열차가 지나고 곧 추석 열차가 왔다.
감사할 줄 알아. 국민들 앞에 감사를 해야 되는데 저거서 자리에 앉아갖고 딱 힘주고 힘쓰고 쓸데없는 힘들이나 쓰고 쓸데없는 짓들이나 하고 이러면 나라가 어떻게 되는 거야?
추석이 왔다. 뭐 이런 얘기가 또 나오고 있다면서요. 예, 석국열차도 사실은 정면 충돌했잖아요. 추석 열차도 정면 충돌할 거라고 봅니다. 그렇게 전망하시는 기세싸움에서 과연 누가 이길 거냐? 어, 기세싸움에서 눌리지 않기 위해서 최강의 카드를 꺼낸 것이 어, 추미애 의원 카드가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아니 국민들 눈이 없어, 귀가 없어, 하늘이 없어, 땅이 없어, 다 하늘 천지인이 그리고 하늘 덮고 땅이 덮고 하늘을 보고 다 내려다보고 그 가운데 생명들이 지금 다 전부 교류 교제 하나 된 시간에 영혼 육이 하나 되는 귀신도 수십 년 전에 죽은 시체도 다 파내잖아 지금.
예. 그러니까 충돌 지점, 예상되는 충돌 지점이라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 어, 검찰의 정기인사가 내년 이월이에요. 이게 두 달 남았습니다. 두 달 남았는데 아마 장관 임명이 순조롭게 진행된다면 일월쯤에 일월 초에 이제 지명이 될 어, 가능성이 높습니다.
무서워. 죽으면 끝이 아니라니까.
예. 그러면 바로 검찰 인사를 텐데 검찰 인사 카드를 어떻게 쓰느냐를 두고 일단 검찰총장과 법무부 장관이 충돌할 가능성이 있고요.
그, 그 영원한 저건 없는 거예요. 영원한 또 음, 비밀은 없다고 그랬어요. 모두 다 지금 드러나는 시간에 정말 청렴결백하고 투명하고 해파리처럼 투명해야 돼요.
네. 또 한 가지는 지금 어, 검찰 개혁 문제 있지 않습니까? 수사권 축소랄지 그다음에 검경 간에 이제 조정하는 문제들도 있거든요.
그리고 정말 민, 나라 민족을 위해서 헌신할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
물론 입법사항이긴 합니다만은 실제로는 이제 법무부 직제를 통해서 검찰 직제 개혁을 통한 부분도 있는데 네. 이 부분과 관련해서도 충돌할 가능성이 있고, 그다음에 구체적인 수사 현안과 관련해서도 예.
어? 지 주머니 개인 사심 욕심 이런 거 다 내려놔야 돼요.
어, 어떻게 보면 법무부 장관이 수사 지휘권을 발동할 수 있거든요.
정말 이거는 장난이 아니잖아요.
예. 그 부분과 관련해서도 충돌의 여지는 얼마든지 있습니다.
국민 한 사람 죽어나가도 눈 하나를 까딱 안 하는 것들이 무슨 리더십이야.
예. 야당에서는 벌써부터 우려가 나오고 있네요. 보통 이제 의원이 이제 장관으로 입각을 하게 되면은 청문회 통해서 좀 봐준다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이걸 리더십들은 이 all, all이 되나 하나님 우리 all 다 내 것이라 그러듯이 all 신경을 다 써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데 지금은 여야 관계 워낙 어, 날카롭게 대치하고 있기 때문에 네.
너무 다 자기 집 앞에 눈앞에 당장 눈앞에 이런 것만 아부하는 사람들이나 뭐 이런 안 되는 거지.
청문회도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않을 것 같은데 어, 그래서 어, 누가 봐도 지금은 이제 검찰 장악을 위해서 어, 추미애 의원이라고 하는 카드를 내밀었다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No way, no way. Get 나가 있어. 지구를 떠나든지 몰라.
예.
하여튼 밥통을 차고 오든.
그렇기 때문에 야당에서도 만만치 않은, 어떻게 보면 상당히 기세를 꺾겠다고 하는 의지가 강할 것 같습니다.
어? 지금은 여기는 뭐 하여튼 뭐 호박 박, 박, 박 뭐라 그러나 박, 박바가지 그 하나만 있어도 우리가 그냥 거지 노릇만 잘해도 먹고 사는 거는 걱정 없어.
예, 그렇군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소식 정리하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근데 하, 한 바퀴 돌았는데 인심이 진심이 정말
네, 우리나라의 미래 화장품 산업, 이른바 K-뷰티를 육성하기 위한 정부의 계획이 나왔습니다. 현재 세계 사 대 수출국이지만 기술력을 더하고 한류를 바탕으로 수출 시장을 다변화해서 세계 삼 대 화장품 강국으로 도약하겠다는 목표입니다.
어떻게 해야 되지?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나는 우리는 그냥 프리셈이 된 건 프리맨,
남주영 기자입니다. 국산 화장품 수출 상황을 보면 중국 사십이 퍼센트, 홍콩 이십일 퍼센트로 중국 의존도가 압도적인 수치입니다.
프리덤이요. 프리마켓 만물상이요. 우리 집은 만인이 함께 만인을 위해 기도하는 집. 주님 댁 만물상 아니에요.
최대 수출국인 중국에선 프랑스, 미국 기업과의 경쟁이 심해지고 중국 현지 기업은 약진하고 있습니다.
없는 것이 없이 다 있는 거. 캐시만 없어. <laughs> 캐시.
정부는 기능성, 맞춤형 화장품을 앞세운 브랜드 보급화 전략을 토대로 수출을 늘리고 수출 국가도 다변화하기로 했습니다.
캐시를. 섬김과 나눔 더 멋진 온누리. 완전한 공동체를 위해서 리더십. 어?
이를 위해 내년도에 화장품 기초 소재와 신기술 연구 개발에 칠십칠억 원을 투자하는 등 현재 세계 수준의 팔십칠 퍼센트에 불과한 기술 수준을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구십오 퍼센트로 끌어올릴 계획입니다.
그, 되겠어. 모든 것을 갖추고 할 때는 정금같이 나갈 때는 우리가 다 모든 걸 갖추고 나가. 세상, 세상 더 멋있게, 더 멋진.